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아, 오늘은 몹시 더 추운 날입니다. 아, 지금 밖에는 영하 십칠 도를 넘어가고 있다고 합니다. 아, 시청자님들, 이럴 때일수록 건강을 잘 지키는 게 돈을 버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소나무 전지전정, 오늘은 둥근 소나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예, 조선시대 선비들은 민초들이 애환을 어루만지기 위해서, 그리고 그 정서를 보여주기 위해서 자기 집안의 정원에 못생긴 소나무 하나쯤 두고 기르면서 민초들과 소통하고 그 고통을 함께 나누는 그런, 어, 제스처를 썼었죠. 자, 반송전지 현장으로 가보시겠습니다.
눈높이 정도 되는 나무 정도는 우에서부터 전지를 하되, 여기가 이제 윗부분이 되겠죠. 이게 키가 큰 나무라면 윗부분부터 하되 사방 이렇게 뺑뺑 돌아가면서 돌아가면서 하는 게 낫습니다. 윗부분서부터 위에 상부로 하기는 힘들어요. 키가 더 클수록. 그러면 하단부 위, 이 맨 가장자리에 있는 이 가지부터 전지를 해서 뺑뺑 돌아가면서 하면서 위에 상부에서 마무리하는 게 더 편하고요. 눈높이로 다 그냥 모든 폭이 보이는 경우는 우에 상부부터 해도 무관합니다. 그러면 여기는 뭐 키가 크지 않은 나무니까 어, 우위의 상부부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건 전체적으로 봤을 때 가운데 폭 여기가 중심점이 되겠죠. 그런데 반송 전지를 할 때 어, 물론 하시는 분마다 뭐 스타일이 많이 있어요. 어, 보통들 시행하는 전지가 이 끝부분만 남기는 전지거든요. 안에 가지는 다 따버려요. 장가지를 다 따고 이 끝, 끝에 부분만 남기는데, 그렇게 되면 어, 결과물이 어떻게 되냐, 우산처럼 위에 가시 얇아져요. 얇아지면 우산을 쫙 펴놓은 상태가 되거든요. 그런데 그 모양은 어, 뭐 보기에는 괜찮아요. 근데 안에 속에 가지가 전혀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가치상으로는 조금 품위가 떨어져요. 가벼워 보이니까 나무가. 그래서 저는 우산 스타일보다는 버섯 모양, 버섯은 조금 두께가 있죠. 위에 갓의 두께가 있으니까 그 부분을 선호하는 편이라 저는 안에 있는 가지를 무조건 다 제거는 하지 않습니다. 어느 폭 두께를 계산한 선에서 제거를 합니다.
자르는 기준은 뭐죠?
자르는 기준은 같습니다. 어차피 일반 전지나 일반 소나무 전지나 반송 전지나 자르는 방법은 같아요. 이거는 주로 가운데 순을 제거를 하는 상황이 많이 벌어집니다. 굳이 안에서 너무 안까지들은 지금 이제 의미는 없어졌어. 그 전에는 의미가 있었겠죠. 지금은 이제 의미는 없어진 거죠. 나무가 커가지고.
여기도 똑같이 작은 순을 남겨놓고 큰 순을 자르는 겁니다.
고사지.
고사지는 제거를 하고요. 지금 한쪽으로 제가 밀려 내려오는데, 원래는 요, 요렇게 뺑뺑 돌아가면서 하는 게 전지는 잘 나와요. 일단 요거는 나중에 하고요. 여기는 했으니까 그 옆으로 하라는 뜻이죠. 그렇게 된다면 일단 위에 상부를 정리를 하고, 이거는 미리 제거를 할게요. 안 보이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머리가 되는 거예요, 이제.
차츰 주위가 머리보다 낮아지기 시작합니다. 반송도 가운데를 제거하고 주로 세 개, 한 가지에 세 개를 남겨두는 걸 원칙으로 하는 게 우리 전지 윤희 선생의 전지 방법입니다. 그리고 굵은 가지와 가는 가지가 있을 때는 굵은 가지를 기본적으로 우선 제거하는데 상황에 따라서 다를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고사지는 무조건 잘라준다는 거.
여기도 지금 우에 부분보다, 우에 상부 부분보다 이 하단 부분이 지금, 어, 가장자리가 더 높죠.
높죠.
그러면은 요 반송은 우에 부분이 더 높아야 돼요. 이 하단 가장자리 부분보다. 그러니까 가장자리 부분은 키를 줄여야죠.
두 개 내지 세 개를 놔두고 다 잘라주네요.
여기도 많이 높죠. 줄여 보겠습니다. 가운데 선을 빼주고요. 똑같이.
자, 여기서부터도 계속해서 그 요거를 왜 자르는지, 요거를 왜 자르는지, 잘라서 어떻게 달라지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 주시면서 하시죠.
네. 보세요. 이제 이 뒤쪽에서 보시면 우에 상부보다는 좀 키가 많이 낮아졌죠. 지금요. 이게 아까는 이게, 이게 더 컸었는데 좀 맞춰가지고 지금 좀 더 작게 만드는 겁니다. 위에 상부가 더 높게 만들어야죠. 요 오른쪽 부분 해보자고요. 이쪽으로 가보세요.
자, 그거는 가운데 선이니까 빼고, 높고, 너무 높으니까
그렇죠. 가운데 순인데 이렇게 가운데 순이 너무 강해요. 어, 강하고 이 높이하고 안 맞죠, 지금. 그래서 제거를 하는 거고요. 여기도.
지금, 지금 계속 가운데 순을 자, 제거를 하고 있는데, 반송전지는 가운데 순을 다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가운데 선을 제가 하고 세 개 정도를 놔둔다.
그렇죠.
세 가지를 놔, 놔둔다 기본적으로. 그러면서 너무 복잡한 거는 제거해준다. 이건 너무 크니까 잘랐고, 그럼 여기서부터 낮아진다, 그죠?
그렇죠. 그렇죠. 여기도 안 맞아가지고 자르는 거예요.
아, 높아, 높기 때문에 낮출라고 가운데 선을 제거했습니다.
네, 높기 때문에. 네, 여기 높이를 맞춰줍니다.
어, 죽었네.
마찬가지로 이쪽 지금 가지가 높죠.
높죠? 예.
그렇다면은 위에 상부보다 지금 하단부가 낮아야 되니까 키를 여기도 줄이겠습니다.
위로 서는 가지를 잘라주고, 또 가운데 가지를 잘랐고, 또 가운데 가지를 자르고. 우리 유 선생이 전지하는 게 특징에 대해서 지금 해놨는 게 다른 어, 일반적인 어, 전, 반송전지와 뭐가 다르다고 생각하십니까?
이렇게 됐거든요. 지금 보세요. 지금, 어, 일반 전지를 하시는 분보다 이 가지에 옆에서 보셔야 돼요. 뒤에서 이 갓의 두께를 더 두껍게 해놨어요. 지금 일반인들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실 수가 있는데,
무슨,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다. 이제 요런 게 가운데 가지가 살아가지고 전체가 두껍단 말이죠.
아니죠. 이 지금 이 안까지를 좀 덜 잘랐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더 바깥에 있는 가지만 남겨놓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더 안에 있는 가지는 더 제거를 한다는 얘기죠. 가시 엄청 두꺼, 얇아져요. 우산 펴놓은 것처럼. 근데 저는 약간 버섯처럼 약간은 두께가 있는 전지를 해놨어요.
잎이 그렇단 말이잖아요. 이 속에 들은 잎이.
그렇죠. 잎이 있기 때문에 그렇게 보이는 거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방법은 그렇게 선호를 하진 않아요. 예, 너무 얇은 반송전지는 선호를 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두께를 있게 만들었습니다.
음, 다 된 거죠?
예.
수고했습니다. 오늘은 반송전지 이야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